창업이 꿈이었어요. 초등학교 때부터 정말 확신이 들어서 그래서 시작을 했습니다. 누구나 다 수익을 이제 볼 수가 있고 그게 좀 저희의 포인트였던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레이블리를 운영하고 있는 권재희라고 합니다. 누구나 온라인에서 나만의 뮤직 레이블을 설립하고 운영할 수 있는 서비스예요. 미발매된 음반을 들어보고 마음에 들면은 이 음반의 출판권을 구매를 할 수가 있고요. 전 세계 그 120개국의 디지털 음반으로 발매를 해드리고, 이 음반이 발매가 되면 누군가 듣잖아요. 그러면 이 음반에 대한 수익이 발생이 되거든요. 저희가 그 수익까지 정산해 드리는 그 마지막 마무리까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일단 저희 서비스 어플을 다운받으셔서 회원가입을 하시고 서비스를 보시면 그 음반 리스트가 쭉 이렇게 있는데 그 음반을 이제 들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에 들면 바로 결제하시면 끝입니다. 그 이후의 단에는 저희가 다 자동으로 디지털 음반으로 발매해드리고 따로 청구하지 않아도 그 수익이 발생이 되면 저희가 정산을 해드리고, 음악이 스트리밍이 1회가 되면 총 7원이라는 수익이 국내 기준으로 발생이 돼요. 거기서 멜론 같은 스트리밍 서비스사가 35%를 이제 수수료로 가지고 나머지 65%를 권리자들에게 이제 정산을 해드리는데, 그 중에 이제 16.25%를 이 저작권자, 즉 원작자한테 정산을 해드리고 나머지 48.25%를 출판권을 가지고 있는 그 저작 인접권자한테 정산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고객들은 저작 인접권자로서 저작 인접권료를 매달 정산을 받고 계세요. 국내에는 총 10개 발매되고 있습니다. 멜론, 지니, 바이브, 플로, 벅스, 소리바다, 카카오뮤직, 삼성뮤직, 모모플, 뮤직프로 이렇게 10개가 발매가 되고, 해외에는 한 20개 정도 서비스 발매가 되는데, 대표적인 이제 발매처는 애플뮤직, 스포티파이, 아마존 뮤직, 유튜브 뮤직. 초등학교 때부터 이제 장래희망이 뭔가요? 라고 이렇게 쓰면은 항상 이제 사업가라는 거를 적었었는데, 뭐 그 배경에는 아무래도 어머니 아버지 두 분 다 이제 사업을 하시기도 했었고, 제 성향이 뭔가 새로운 걸 하는 걸 좋아하고 좀 도전적인 걸 하는 걸 좋아하고 그랬던 성향이 좀 반영이 돼서 어렸을 때부터 좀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무슨 사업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전혀 아이디어가 없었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 오랜 시간 동안 좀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 고민을 이제 좀 풀어볼 겸 산책을 이제 나갔는데, 가끔씩 이제 말도 안 되는 음으로 자기 생각하는 거를 이제 흥얼거릴 때가 있잖아요. 근데 그날따라 그 흥얼거린 게 좀 제 귀에 좀 남았고 좋아서 이 흥얼거린 거를 진짜 노래로 좀 만들어줄 수 있는 뭔가 작곡가나 뮤지션 분들이 있을까 싶어서 인터넷 찾아보니까 있으시더라고요. 근데 그 둘만 연결하는 플랫폼은 이제 없고, 그래서 이 둘을 연결하는 플랫폼을 만들어서 새로운 노래를 만들 수 있도록 하는 서비스를 제공해야겠다 해서 처음 기획을, 루나르트 기획을 하게 됐습니다. 컨텐츠라는 거는 상품을 잘 만든다고 해서 잘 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누군가의 그 마음이나 누군가의 생각 그런 것과 이제 공감대가 일단 서야 되고 연결고리가 계속 이어져야만 그 콘텐츠가 계속해서 소비가 될 수 있겠더라고요. 근데 고객이 자기가 지금까지 원했지만 하지 못했던, 해보고 싶었던 것들을 저희가 이제 숙제처럼 이제 풀어주면서 고객들이 좀 더 즐거워하고 서비스를 더 이용하고 재구매도 이제 하시고 계시거든요. 한번 이렇게 좀 연결고리가 생기고 나서부터는 동력 역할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좀 수익이 <laughs> 이제 처음 날 때가 좀 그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한 달에 정말 안 날 때는 몇 원 정도? <laughs> 그 음악에서 발생하는 수익이 몇 원 정도밖에 안 됐었거든요. 근데 이제 수익이 늘어나고 발매되는 곡수도 하루에 뭐 한 개 발매될까 말까 하던 수준에서 30개까지 발매를 하게 되기도 하고, 지금은 한 6,000곡 정도를 저희가 발매를 했거든요. 두 번째에서는 이제 한 분이 재구매를 계속 하실 때 재구매율이 저희가 높지 않았거든요. 근데 그 음악의 좀 다양성을 좀 저희가 확보를 하고 그리고 상품을 좀 더 잘 이해시킬 수 있도록 노력을 좀 많이 했어요. 여러 가지 경로를 통해서. 그렇게 할 때 사용자가 한 곡을 가지고 있었다가 지금은 뭐 한 150곡 정도 가지고 계신 사용자분도 계시거든요. 고객의 반응에 있어서 저희가 좀 인정을 받는구나라는 느낌을 강하게 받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17년도에 처음으로 이제 CKL 사업을 알게 돼서 아이디어 융합 팩토리라는 사업에 지원을 하게 됐고, 정부 지원 사업에 처음 지원해보는 거였어요. 정말 아무것도 아는 것도 없고. 근데 이제 감사하게도 저희가 운 좋게 선정이 돼가지고 이제 수행을 하게 됐고, 2018 평창 동계 패럴림픽 공식 응원가를 저희가 이제 사업권을 땄던 건데, 처음에는 아이디어 융합 팩토리를 지원할 때만 해도 사업자도 없고 법인도 없는 상태에서 시작을 하게 됐다가 어떻게 저희가 그 사업권을 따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계속 멘토링을 받으면서 접근을 했는데, 당연히 쉽지 않잖아요. 그 올림픽 조직위원회랑 사업을 한다는 게. 그래서 전화도 하고 뭐 이메일도 보내고 다 할 수 있는 건 다 해봤는데 안 돼가지고 저희가 이제 아이움팩에서 만난 멘토분께서 좀 제안을 해주신 게, 그냥 찾아가 봐라. 가서 한번 직접 사람들 사람으로 말을 해봐라 해서 저희가 대한장애인체육회가 원래 가지고 있던 권리니까 거기도 가보자 해서 이제 홍보팀에 이제 문 두들겨가지고 저희가 이런 사업을 하고 싶은데 좀 도와줄 수 있겠냐, 아니면 이런 거에 관심이 있느냐 이렇게 해서 여쭤보고, 평창 동계 패럴림픽 뭐 장애인 국가대표 공식 응원가를 만들고 거기서 실제로 사용된 BGM을 또 저희가 작곡 공모전을 통해서 곡을 수급하고 올림픽 조직위원회에 납품을 하고, 그 과정에서 법인도 설립을 했거든요. 그러면서 CKL하고 처음으로 인연을 맺게 됐고, 그리고 나서 이제 저희가 그 결과 발표 때 이제 우승을 하게 됐어요. 이 사업을 잘 운영을 했는데 그게 사실 너무 컸나 봐요. 그 이상을 저희가 하질 못하더라고요. 점점 내리막길을 걸었고 피보팅을 해야 된다는 그 생각으로 피보팅을 했는데, 이 피보팅을 하고 나서 또 검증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검증을 하려면 자금도 필요하고 여러 가지 지원도 필요한데, 그때 정말 감사하게 선정이 됐던 게 창업발전소였어요. 그래서 창업발전소를 통해서 지금 레이블리라는 서비스를 저희가 발표를 했고, 다양한 실험도 하고 검증도 하고 고객도 만나보고 하는 그 시간을 좀 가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렸을 때 이제 두발 자전거 타기 전에 네발 자전거부터 타잖아요. 그때 양쪽에 있는 약간 보조바퀴, 그래서 보조바퀴를 처음에 타면서 이제 앞으로 나아가는 방법을 좀 배울 수 있게 됐던 프로그램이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저희가 살고 있는 이 빠른 시대에서는 그 할까 말까라는 고민하는 시간하고 해보고 나서 피드백을 얻는 시간이 좀 동일해져 가는 시대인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고민되는 일이 있으면 일단 그냥 해보시고 그 다음에 피드백을 얻으시면 이게 똥인지 된장인지 알 수 있으니까 일단은 질러보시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옛날에는 정말 음악 한 곡 만들려면 비용도 어마어마하게 들고 장소도 필요하고 사람도 많이 필요했는데 지금은 소형, 중형 아니면 혼자 음악을 만들 수 있는 시대고 음반 제작자로서의 저희 고객들이 그런 역할로 참여가 되면서 1인 방송 시대가 온 것처럼 저희 음악 시장도 1인 음반 제작자 시대가 오는 걸 저희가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